잃어버린 꿈을 다시 찾는 용기. 고등학생 시절, 나는 피아니스트가 되고자 하는 꿈을 꾸었습니다. 하지만 현실의 벽에 부딪혀 그 꿈을 포기했었지요. 시간이 흐르고 직장 생활에 지친 어느 날, 우연히 지나가던 피아노 학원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. 그 소리에 다시 마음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. 한번 다시 도전해 볼까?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. 결심 끝에 피아노 학원 문을 두드렸고 첫 레슨을 시작했습니다. 생활은 여전히 바빴지만 피아노를 연습하는 시간만큼은 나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. 어린 시절의 꿈을 다시 찾아가는 과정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. 꿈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마음 한켠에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. 눈물을 닦으며 그 자세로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.